베스핀 가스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렉 뭐야? 렉 뭐야?
아, 뭐야, 왜 얘기야, 뭔 얘기야, 뭔 얘기야, 이거.
내 뭐야, 누구야? 또 어떤 중국인이야?
여기 중국인이 없지 않아요?
짜오니마.
버스 중거런.
아,
밤가님, 님 메비우스 밤가인가요?
네.
왜 마크가 메비우스죠?
저 메비우스 바꿔요.
뭐야, 아침에
한섭에 타노스 컨셉으로 메비우스 반가 만들어주세요.
아침 외교 먹으면
님 북미 안함?
북미 가면 바로 볼 수 있음, 니마.
셸케 궁 같은 거 아닙니다. 셸케 궁이랑 비교하지 마십시오. 칼타노스 그거는.
칼타나스는 그냥 트롤이라서.
저도 있습니다. 예, 그 <laughs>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거 빼야지.
좋다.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깨끗다.
심판의 시간이다. 아무도 모르게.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라쿠, 현명한 선택이군. 지금은 따르겠다. 좋다.
근데 저거 콩 쿨 되게 빠르다.
작은 거요?
네.
저 쿨 꽤 짧죠?
아, 3개씩 충전했어요 이제? 아, 충전식으로 바뀌었구나. 아, 왠지 빠르더라.
아, 비싸도 개씨.
셸케한테 조금만 맞아도 죽겠다 나.
저거. 아, 저거.
선택이군. 지금은 내 능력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나는 한 개야, 이거. <laughs> 아, 이거 진짜 더 깊숙이 갈 뻔했나? 무서워가지고 못 가는데.
이걸 사라?
이걸 사라?
아, 데미지 50까지 해놨는데 안 되네, 이게.
갓캐네 완전.
네!
동컴님 근데 갑자기 테라트론은 무슨 생각으로 들었나요? <laughs> 개웃기네.
업했다.
테란계 스블이긴 하죠.
사왔어요?
아니요. 테트요. 테트 개그맨이라고?
아.
그렇게 개그맨 수준 성능은 아닌데.
아, 이거 칼 던져서 먹냐?
<laughs> 칼 던져서 먹었어?
예.
아이, 사장님 어디 가세요? 같이 싸우세요. <laughs> 아씨. 아, 니만 그렇게.
싸우자며요.
아씨, 기막하게 은폐하시네, 이거.
자가 더 세요, 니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님 가우스고 나 플라즈마인데 미쳤어요?
테트 괜찮아.
예? 저도 은폐 있는데요? <laughs>
우리 스파이 있어.
아이씨, 그건 안 되지.
내가 스카웃 찍어주면 됨, 그냥.
아, 기다려보세요. 제가 핵가우스 가져와서 님 조심. <laughs>
핵가우스는 좀.
님 플라즈마면서 핵가우스 가져와야지, 그냥.
그거는 궁이잖아, 사실상.
<laughs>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뭐 님 팀이요?
아,
누가 뭘 쌌는데?
뭔 소리지, 방금?
아야.
아,
지금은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심판의 시간이다.
대량 학살자가 된 걸 후회해 본 적 없나?
현명한
없습니다.
없다. 없다.
학살자가 되고 싶네요. 저도 핵무기 개발해봤고요.
아무도 모르게.
잠깐, 아이, 쉣.
어어어어, 저 미사일 잘못 맞으면 죽어요.
뭐야, 씨, 미차이. 어우, 어씨, 뭐야. 난 도울 방법이 없어요. <laughs> 없어서 한 대라도 쳐부숴야겠다, 이거. 한 대나.
야미.
하나도 뭔가 안 돼요. <laughs> 하나 너무.
거기 죽겠는데?
이 어둠 속에 있다. 심판의 시간이다.
Neradkulio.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사망.
현명한 선택이군. 지금은 다르겠다. 에라, 원하는 나는 원식의 목소리다.
기분 중 먹기죠.
우리의 의지가 이렇게 굳건하다는 뜻이다.
무려 1kg란 밤까마귀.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라저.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
아씨, 아씨, 뭐야, 씨. 아, 하나,
선택이군.
언제나 돼.
좋다. 흥미롭군. 아무도 모르게.
북미 테란 좋은 점.
뭐죠?
부스터 써도 쉴드가 안 꺼짐.
해적은 까이던데?
명령 확인.
왜일까, 이거?
해적 모르겠어요.
그건 잘 모르겠.
난.
해적 부스터 키니까 바로 고철 0되던데?
보호막이 좀 다른가?
영진 같은 거.
보호막이 좀 다른가? 그건 못 치겠네.
한탑은 오히려 안 까임. 네, 북미는 까요.
네.
원하는 바를 말하라. 흥미롭군. 현명한 선택이군. 내 능력을 원하는가? 에라쿠. 지금은 다르겠다. 좋다. 아무도 모르게.
우리 은폐전이네요. 지금 보니까.
은폐 존나 많네요.
심판의 시간이다. 그대로
서로 정보전을 하는 거예요.
은폐 좀 그만 쓰세요.
차가운 것. 현명한 선택이군.
아씨, 이 쉐이나 빨리 와요.
흥미롭군.
돈이 얼마나
아무도 모르게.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아유,
심판의 시간이다.
팩트, 지금은 우리도 다 보인다.
현명한 공허는 차가운 것.
아. 포워드 베이스 없으니까 어색해.
어떡해요? 이따 놔드림.
좋다. 심판의 시간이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좋다. 아무도 모르게. 현명한 선택이군. 지금은 따르겠다. 심판의 시간이다.
북미 저거 벤시 좋은 점. 그거 있음. 자기 개인 그거 엔지니어링 베이. 뭐 불러와서 전장업을 할 수 있음.
아이씨, 왜 이렇게 못 먹었냐. 나는 먹자.
듣고 있습니다.
차가운 것. 심판의 시간이다. 그대로.
개구리 알죠? 그거 범위 스킬이에요?
네.
코드 맛 좀 봐라.
아씨, 걸렸어. 아! 아! 아!
제발 핵 터져라.
7, 6, 5, 4, 3, 2, 1. 됐다.
아, 까비.
은폐하다가 꺼는데 그 틈 눌렸네, 이거. 이 자식 이거.
내 능력을 원하는가?
그러게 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지금은 따르겠다.
저거 특 존나 단단함.
정거장이요?
네.
그죠.
일단 이 정도 됐어. 20까지 찍고 빨리 이오프나 가져야겠다 이제. 아이씨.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힘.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튼튼한 것만큼은 진짜 아르마다 최고 수준이죠.
뭐야?
지금은 정말.
아, 잠만.
뭐야? 야! 싹! 슈! 꽝.
탐지기 있었어?
네, 걸렸어요, 님. <laughs>
탐지기 뭐 스파이 샀음?
아니, 스파이 아니고 그냥 약간 괴사 그거 쓰는 듯이.
파운.
예.
님들도 걸렸어요.
예, 저 빨리 가면 되니까요. 이 미친 인간아!
내 팀 두 명 다 죽었어.
상남자네? 씨발, 저거를 졌다.
긴급어프 레전드.
야, 미친 거 아니야, 이씨. 아, 미친 거 아니야.
긴급어프를 쳤다.
여기는 노.
<laughs>
아, 저 돈 없어요. 지금 빨리 만들었는데 지금. <laughs>
저게 테트인가?
와, 상남자네 진짜.
내가 햄 만들려고 10여 개였는데 이거 씨.
지금은
이제 만들어야지. <laughs>
흥미롭군.
광물이 부족합니다.
심판의 시간이다. 좋다.
과감하게 몸을 좀 튼튼하게 해주면 될 듯.
선택. 나는
예?
몸이 너무 너무 약해.
글쎄요.
아니 미느님도 약한데 몸도 너무 약해.
아니, 저건
푸대가 많이 찍잖아 지금. 그쵸?
네.
심판의 시간이다.
근데 시작 체력 진짜 낮아요. 7,000밖에 안 돼요.
됐다. 이제 만들어졌다. 어이씨.
푸대는 시작 체력 몇인데요?
시작이요? 많이요. <laughs>
그니까 얘 7,000이야 시작 체력. 크기도 작아. 장점이라고는 드라포드인데 드라포드도 사거리가 짧아가지고 좀 쓰기 힘들어.
따르겠다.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음?
뭐야 저거.
두 번 처치.
말 죽었다.
심판의 시간이다.
세 번 처치.
잡아! 잡아! <laughs> 내가 먹여줬어! <laughs>
아, 파밍 좀 하려니까
내가 마무리 쏠게!
세 번 처치.
아, 내가 먹었네. 아, 뭐야 저거.
원칙의
아유, 아유, 마츠님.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두 번 처치.
아유, 뭐야 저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도망가. 이제 많이 맞네 이거.
진짜 돌겠네.
<laughs> 뭐야, 뭐야 이 자동화.
현명한 선택이군.
아, 탐지가 안 돼. 써야 하네.
차가운 것.
아, 이거 내가 싸웠죠.
근데 드라포드 누구한테 꽂으라고 드라포드 없.
저요? 저 그냥 쓰고 싶어서 했는데요.
전 잘한 거 아니에요?
그렇군.
뭐야, 그 이유도 아니에요? 응?
공허는 차가운 것.
국내에서 샀을 때는 진짜 좋았는데
여기는 아닌가 봐요.
이 쿨이 너무 길어. 쿨도 길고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생각해보면 드라포드 쿨 길죠. 아무래도.
가격도 비싸고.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심판의 시간이다.
어서 오고 납치했네.
뭐야, 히페 왜 갑자기 납치돼, 여기? <laughs>
심판의 시간이다. 좋다.
아, 그리고 이거 푸대 이속이랑 반까마귀 이속 차이 봐. 업을 많이 했나 저거?
어? 한 4단계 했을 거예요, 저?
아, 그래요?
예.
나 몇 단계지?
현명한 선택이군.
가야겠다. 아, 내가 안 한 거구나. 근데 업글이 해도 막 그렇게 막 엄청 높게 올라가진 않네.
강력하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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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하게.
나 못 가는데.
곧 탐지기가 준비될 것이다.
야, 미친. 미친. 나 어디 있어? 나 어디 있어? 잠깐만. 잠깐만.
칼 던지죠?
잡았다. 일단 잡았다. 잡았다. 씨. 일단 잡았어. 씨. 왜 잡아? <laughs> 아, 이게 물렸네. 아, 나 일단 예측시켰는데.
강력하군요.
은폐.
저런.
은폐 해체. 아, 이게 너의 미래야. 미사일 발사. 나이스. 도망가. 어씨, 핵탄두.
아, 이속이 너무 빨라.
아이씨, 미사일 이상한 느낌이야 이거. 아이씨, 미사일 쏴라. 잠깐만. 야, 헬미사일이다, 헬미사일이다. 아, 잠깐만, 나한테 오지 마, 오지 마. <laughs> 이거 거기라고. 씨, 큰일 날 뻔했네. 아하씨, 이시행까지 했는데, 씨.
킬.
나이스.
요청한 대로
어?
사이드 누구 딴 분 드시고 싶은 분 있으면 드세요.
제발. 죽네. 아, 이거 왜 죽어. 그렇게 많이 오네.
예언자 원래 넓잖아요.
아우, 밤까마귀 하지 말아야겠다, 그냥. 삼섭에서.
예언자 원래 넓잖아요, 이거.
한석 범가 원래 병신이라.
아니, 쿨타임을 너무 길어, 쓰기에는. 그렇다고 뭐 사거리가 긴 것도 아니고.
아이씨.
선택 포드로 가죠, 그냥. 드라포드. 차라리 그쪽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진짜로. 이거 플라즈마 해봤자 그거잖아. 전순이랑 겹치잖아. 전순보다도 구리고 지금.
심판의 시간이다.
응?
아무도 모르게.
눈을 떴구나.
저 이제 목숨이 없어요.
흥미롭군.
쓰레기같이 죽어서.
이루어지리라.
나도 사이드 먹고 게임하고 싶었어.
지금은 다르겠다.
아, 일단 됐다.
제공만 믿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러기에는 너무 님들 많이 죽었는데 사람들이.
공원은 차가운 것.
아이, 할 수 있어요.